안녕하세요. 팔라완 직항은 도착 시간이 새벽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사이입니다. 그래서 도착하면 보통 숙소에서 바로 취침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팔라완에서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특별한 일정이 없어 늦잠을 자고 점심을 먹기 위해 찾아간 곳은 스코틀랜드 주인이 운영하는 스테이크 레스토랑 알티산스. 저희는 하우스 스테이크와 쇠고기 타코를 주문해서 식사를 하였습니다.
이거를 스테이크랑 같이 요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토마토에 있다.
금액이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팔라완의 맛집으로 생각하고 있는 식당 중 한 곳입니다.
어?
이건 뭐 사진 찍어봐야 뭐.
샐러드, 샐러드.
샐러드 먹어보자.
바로 옆 스페인 주인이 운영하는 엘토코 커피샵입니다.
그거 앉아. 오빠 찍었는 거 이때까지 다 이런 식으로 찍었어요. 중간중간에 편집해서. 그러면은 계속 막 추워도 헤매도 되잖아.
If anything you said is
엄마 지금 성격이 꽉 잡고 막. <laughs>
엄마 입으로 숨을 쉬고
오케이, 성경아 저 앞에 앉아. 저 앞에 앉아. 앉아, 앉아,
It's you that turns around this whole mess. Trying to find my way through darkness.
가자. 저기 저기 저기.
뒷모습 찍지 마라. 뒷모습 살쪘다.
너가 안 찍는다. 좀 봐라. 저쪽은 뭐 티하고 이런 거고.
오전에 교육 다이빙 그리고 간단한 쇼핑까지 끝내고 저녁을 먹기 위해 찾은 곳은 베이웍입니다. 작은 포장마차들이 있는 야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에어컨이 없다고 어머님께서 바로 차를 돌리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다시 찾은 곳은 에스엠몰 삼 층에 위치하고 있는 똠양 뷔페식 레스토랑이며 요즘 한국분들이 많이 찾는 식당이기도 합니다.
What is seafood is what is this? Pork, yes, okay, that's good. Seafood? Yeah, seafood.
하루가 지나고 다음날 저희는 포트바튼으로 이동합니다.
보통 제가 안 가면은 그 손님들 봉고차 태워서 보내거든요. 인데. 아, 아, 유튜버, 야, 야, 야. 여기 깐티, 약간 현지인들이 여기서 밥을 먹는데 밥을 한 끼 한국에서 그러면 칠십 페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오백 원. 그게 얘네들 그냥 한 끼 식사야.
오빠가 넌 일로 나와도 괜찮네.
Hello. Only two box and another. 저희들 테이블 다르게 할게요. 어, 네.
이날 한국인 손님 그리고 저희 가족을 포함해서 총 열한 분이 같이 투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가자, 엄마.
안녕.
<laughs>
어, 괜찮네.
<laughs>
아, 진짜. 엄청 깨끗해.
깨끗하지? 아니, 어때요? 좋죠?
네, 아, 좋아요. 아.
눈 감고 있어라. 아니면 다시 좀 벗었다가 문지르든지, 성경아.
눈 따갑나, 경아?
야.
했어도 못 먹겠다.
음, 어, 맛있어.
응? 위에, 위에, 위에 거 다 먹고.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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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Hello. Say hi. <laughs> 천천히 가라 엄마, 천천히. 왜 앞장서서 갈라 그래? 어, 천천히 가.
야, 이거 완전 신혼여행이다. 자자자자.
아니 지금 내가 초면이거든. 초면은 몇 명 들어올지도 모르는데 하루에 열 명, 아니 내가 몇 명 들어오고 이런 건 이야기 안 하는.